사랑하는 새소망 지체 여러분, 오늘은 금요일 새소망치유학교, 오늘 45번째 육, 즉 죄와 사망의 법에 대한 하나님의 해결 방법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본문은 로마서 8장 3절 말씀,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clears throat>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 말씀 앞에 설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 이 말씀을 통해서 정결하게 되고 치유하게 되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친히 말씀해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보는 듣는 모든 사람들이 치유되는 회복의 역사가 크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난주에 인간은 그 아담의 죄로 인해서 죄가 세상에 들어왔는데 모든 인간이 그 육이라고 하는 그 죄와 사망의 법을 내면의 가치관으로 새겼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율법이 외적인 법이기 때문에 이 외적인 법이 내면의 가치관하고 딱 부딪혔을 때에 이 내면의 가치관이 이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 마음, 인간의 마음속에 새겨진 죄와 사망의 법을 이 율법이 이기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번 주는 이런 인간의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떤 해결 방법을 주셨는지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몇 주를 통해서 계속 알아보겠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율법이 인간의 내면에 새겨진 육, 이 육이라는 것은 죄와 사망의 법입니다. 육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죠. body가 아니고요. Flesh. 예. 죄와 사망의 법 때문에 하나님의 법대로 살 수 없었던 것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해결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결하셨느냐? 그렇게 말씀을 드린다면은 새 언약을 주셔서 인간의 마음에 내면화된 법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면화된 법. 이제는 새 언약으로 법을 내면화시켰다는 것입니다. 옛 언약과 완전히 다른 방법으로 문제의 뿌리까지 해결하는 새 언약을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예레미야서 31장 31절에서 33절 말씀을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옛 언약, 즉 율법으로 할 수 없었던 인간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문제. 예, 율법으로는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할 수 없었던 문제를 이제 율법을 돌판에 새겨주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마음에 새겨주고 내면화시켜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언약이 외적인 법이 아니라 내적인 법이 되도록 했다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적인 가치관으로 하나님의 언약이 새겨짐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 외적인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 언약이 내 내면의 가치관하고 딱 일치하기 때문에 우리는 기꺼이 순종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외적인 법은 내 내면의 그 가치관하고 일치되지 않았기 때문에 내 내면의 가치관을 따라가 버리기 때문에 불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 언약은 어떤 것인지 또 에스겔 선지자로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에스겔 36장 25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예, 이 말씀처럼 새 언약은 인간의 더럽혀진 마음에 무언가 새로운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더럽혀진 인간의 마음에 새로운 일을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뭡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하게 하셔서 우리의 영이 새롭게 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와 사망의 법이 내면의 가치체계였는데 이제 하나님의 법이 내면의 가치체계로 심겨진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해서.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굳은 마음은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우리 내면에 주셔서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잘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언약을 비교해 보면 이렇습니다. 옛 언약과 새 언약이 있는데 옛 언약은 단지 죄를 덮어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새 언약은 죄를 씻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옛 언약은 돌판에 새긴 외적인 법이었는데 새 언약은 사람의 마음의 판에 새긴 내적인 법이다. 마음판에 새겨진 내적인 법이다. 새 언약은. 그리고 그래서 이 옛 언약은 육의 내적 가치, 육의 내적 가치였습니다. 굳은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나 새 언약은 영의 내적 가치, 부드러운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새 언약 아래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3장 3절에 보면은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돌판에 쓴 것이 아니고 육의 마음판에 새겼다는 것입니다. 마음판에, 우리 마음판에 말씀을 새겨주셨다. 그래서 우리는 이 내면의 법으로 인해서 이제 어디까지 가느냐 하면은 자유를 얻는 데까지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3장 17절에 보면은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가 있느니라. 아멘.
예, 이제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다음 주부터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런 일을 이루셨는지, 우리가 언약의 권리를 누리며 사는 삶으로 어떻게 돌아오게 해 주셨는지를 더 구체적인 방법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도 여러분들의 내면에 새겨진 하나님 말씀, 여러분들은 내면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진 자들입니다. 새 언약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새겨진 말씀의 뜻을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자유로운 그런 한 주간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